안녕하십니까. 주토피아 뉴스의 김동익 앵커입니다. 오늘은 대덕연구개발특구에 창업 지원과 협업문화 창출을 위한 공간이 있었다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 이노스타트업 코워킹 스페이스에 대하여 김지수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김지수 기자?
네, 김지수 기자입니다. 이노폴리스와 대덕특구에서는 더욱 효율적인 창업 지원과 협업 문화를 창출하기 위해 자체적으로 협업 공간인 이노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노스타트업 연구소 기업 및 기술 창업을 준비하는 창업자들이 자율적으로 창업 준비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창업에 관심이 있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협업 공간입니다. 육십 석의 오픈 스페이스, 총 스물네 명을 수용할 수 있는 네 개 실의 회의실과 최대 백 명이 수용 가능한 콜라보 홀을 비롯한 시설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으며 와이파이, 카페, 노트북 대여 등의 서비스 인프라를 갖추고 있습니다.
네, 김지수 기자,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었는데요. 또한 자신의 창업 아이디어를 가지고 창업 상담을 받는다거나 창업 지원 교육 프로그램 강좌를 등록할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처럼 자신의 아이템을 가진 사람들의 실패 부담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관련 기업인 및 멘토의 기업 경영 경험으로 예비 씨이오들에게 노하우와 자신감을 심어주는 이노스타트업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주토피아 뉴스 김지수였습니다.